731번 보자. 자, 잘 봐. 자, 3차 방정식 세근의 비가 1대2대 3이래요. 그럼 하나 물어보자. 우리가 이제 영문이한테 배웠다면 바로바로 들어가야지. 1대 2대 3 나오면 어떻게 잡으랬죠? B가 1대 2대 3이면 1, 2, 3이 아니잖아. 맞지? 2배인지 3배인지 4배인지 모르죠? 몇 배? 슈퍼스타 K배! 오케이. 자, 그래서 K, 2K, 3K 받아들여. 그냥 넘어가. 자, 그랬더니 그래서 근을 너네가 이렇게 잡을 줄 알아야 돼. 오케이? 자, 이제 가보자. 자, 세근의 합 몇이니?
12.
그렇지. 마이너스 A분의 B 12. 자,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한 다음에, 자, 두 개씩 곱한 다음에 더해보자. 곱해, 곱해. 자, 두 개씩 곱한 거의 합은 몇이다? A분의 C, A. 되니?
네.
자, 그 다음에 세 개 곱, K 곱하기 2K 곱하기 3K 마이너스 A분의 D 마이너스 B.
아니,
오케이. 자, 여기서 구해보자. <clears throat> 얘가 6K죠? 맞죠? 그럼 K는 2가 되겠네요.
네네.
맞죠? 얘들아, 다음에는 이렇게 쓰지 마세요. 나는 처음이니까 이렇게 쓴 거고, K 구한 다음에 그대로 숫자로 해. 그게 더 편하니까. 오케이? 자, 그러면 얘는 K에다 2 넣으니까 이게 몇이냐? 2K. 그거 봐. 이렇게 하니까 헷갈리죠? <clears throat> 그냥 이렇게 하지 말자. 그냥 숫자로 하자. 숫자로 하니까 더 편하겠다. 자, 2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2, 4, 6인가요? 자, 두 개씩 곱하자. 2, 4, 8, 4, 6에 24, 2, 6, 12. 더하니까 30이 아니라 44. 그러면 이게 아까 A라 그랬죠? 요렇게. 이해되나요? 그 다음에 3개 곱하면 몇이니? 2, 4, 8, 8, 6에 48. 얘가 마이너스 B니까 <clears throat> B는 요렇게 되시겠다. 이해되니? 근데 뭐 구하래요? A랑 B랑 더하래요? 더하면 몇이니? 마사겠네요. 답이 4번이 되시겠다. 이거를 왜 정리하라고 했냐면, 이게 톡 부러지냐? 근과계수 관계 잘 이용하시는 건 아는데, 이거 좀 잘 좀 기억해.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려면 바로바로 나와야 돼. 아시겠죠?